호야 빠진 인피니트, 육 인조로 재정비한 정규 세집 Top S E E D. 점. 인피니트가 팔 일 오후 서울 용산구 한남동 블루스퀘어에서 열린 인피니트 정규 세집 TOP SEED, Top S E E D 발매 쇼케이스에서 매력을 발산하고 있다. Top Seed는 인피니트가 지난 이천십육 년 구월 발표한 미니 여섯 집 인피니트 ONLY 이후 일 년 사 개월 만에 발매하는 신보이자 정규 두 집 시즌 이 이후 삼 년 팔 개월 만에 발표하는 정규 앨범이다. 타이틀곡 Tell Me는 인피니트 특유의 감성은 유지하되 미니멀한 사운드와 절제된 보컬로 몽환적이며 세련된 느낌이 더해져 기존의 인피니트와 같은 듯 완전히 새로운 느낌의 곡이다.